자, 여기는 어디냐? 제가 봤을 때 국내에서 어떤 명품이나 해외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제일 많이 소싱하시고 제일 많이 어, 판매하고 있는, 어, 잘 되고 있는 빈티지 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브유즈드라는 샵인데 맨날 온라인으로만 보다가 저도 오늘 처음 와봤어요. 부산에 온 김에 여기는 안 올 수가 없다. 무조건 여기 와야 된다 해서 제가 사장님한테 부탁드리고 촬영을 허락을 받고 지금 왔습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고 온라인으로 봤던 옷들도 다 입어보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은 보자고. 이 바지 완전 죽인다. 글렌 체크. 어? 그때 말한 글렌 체크.
나, 나 바지 입는 거 처음 봤어.
음, 약간 에스에스 소재네.
진짜.
울 소재고 약간 배기 핏에다 약간 tapered다. Tapered baggy고 밑에 이렇게 또 밴드로 또 살짝 돼 있고 지퍼도 돼 있고, 이거 되게 이쁜데?
어, 근데 바지 글렌 체크는 진짜 좀.
어.
옛날 구십 년대에는 체크가 많이 나왔어. 글렌 체크. 체크 바지 나도 많이 입고 다녔어. 십 대 때. 그때 유행이었어.
언제입니까? 제가 뭐 전쟁 막 그래서
구십육 년도? 구십오 년도, 육 년도? 어, 크리스 바나쉐. 어, 벨기에 그쵸, 앤트워프 디자이너. 이 친구가 디올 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했었고, 얼마 전에 벨루티 그 디렉터 했었고, 지금 그만뒀는데, 까만색을 내가 까만색만 입지만 이것도 진짜 좀 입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이쁘다. 원단이 일단 너무 죽여. 하, 예술이야. 사이즈가 조금 있는데 밴드라서, 근데 안에 조이는 게 있어, 스트링이.
약간 허리가 좀, 아, 그래.
어. 여기는 진짜 비싼 옷들이 많아. 명품 디자이너 브랜드. 그 진짜 상태가 너무 좋고 거의 그냥 편집샵이라고 보면 돼. 세컨 핸드 편집샵이고, 이런 것도 원단 너무 좋다. 이것도 약간 baggy tapered인데 원단이 묵직하다.
패턴 되게,
근데 얘는 무게감 좀 있는데 그만큼 발렌시아가 음.
어.
Camo, camouflage. 이거 자카도 이렇게 짰네.
오, 오.
얘도 배기, 약간 배기다 얘는.
이거 camouflage라고 해? 이런 패턴? 원래 약간 군, 그러니까 어,
음, 군용 그 camouflage. 예, 꼬르소꼬모 서울 꼼대인가? 음, 꼼대다. 꼼대.
어, 또 뭐 다른 라벨이야?
아, 이 꼬르소꼬모 이 편집샵에서 이제 수입해서 파는 그 라벨 붙어져 있는 거지. 이거는 누가 봐도 릭오웬스 스트링, 어, 스트링.
아, 누가 봐도 리본인데?
요거, 요, 요거. 이거는 꾸준하게 스테디셀러. 이거 디자인이 다 계속 인기 있는 디자인이고, 이거 완전 배기 핏에다가 이렇게 뒤에 이렇게 포켓, 여기 벨크로 있고, 아, 얘는 저기 단추구나. 단추고, 그냥 편하게 입기 딱 좋아. 이 바지 디자인으로 돈 엄청 벌었을 거야, 릭오웬스.
요즘 별로라며.
요즘 좀 별로지. <laughs> 어, 여기도 또 백이야. 요거 진짜 요거 귀엽다. 이거 완전 백이다 이거. 얘는 아 이거 포미 포미 삼 이거 이게 한국 한국 디자이너인데 박고은이라고 이거 이, 이태리 이태리에 기반으로 디자이너하는 사람인데 굉장히 좀 실력이 있는 인정받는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지.
와,
이것도 바꾼 그 디자이너다. 얘도 자카드인데 얘는 약간 꽃무늬 플로럴 패턴 같은 느낌인데
어, 패턴이 있네.
음, 이런 게 약간 꼼데에서 또 좀 일본 디자이너들 많이 쓰는 느낌이거든, 원단이. 약간 고딕 느낌인데 비슷한 느낌인데 되게 이태리스럽게 잘 풀어.
어, 나는 방금 놀래.
뒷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니 이거?
어, 그러네.
<laughs> 여기 이렇게 트여져 있어. 앞에 이제 이렇게 카브라 잡혀 있고.
준지.
아, 준지. 욱준이 형. 같은 공장 썼었는데 옛날에.
아, 왜?
<laughs> 같은 패턴 쓰고. 여기 신발도 릭오웬스도 있고. 이거 옛날 거다. 야, 이거 귀한 건데. 이게 옛날 디자인이라서 귀하고.
이런, 이건 난 좀 좋아하네. 이런 거 좀 좋아.
앵클부츠 이거
아, 형 그 밴드 안 들어가 있는 거 상태.
거의 상태가 이거 뭐 발렌시아가 이거, 아, 이거 완전 새 건데 이거는 주름 하나도 없잖아. 이거 새 거다 이거.
그러니까 그러네.
실루엣이 뭐, 하, 이, 이 미려한 실루엣. 응? 국내 구두 라스트들은 이런 이 실루엣 내기가 그러니까 힘들어. 라스트가 이쁜 게 없어. 국내 구두들은 되게 카피해서 많이 만들고 연구하고 하는데도 이상하게 그 실루엣이 라스트가
금강대야.
못 따라와. 이태리 못 따라와. 라인이 진짜 달라. 여기는 이제 꼼데가르송을 쫙 모아놓으셨네. 꼼데가르송 맨투맨도 허투루 만들지 않지. 요렇게. 어, 이거 뭐 무슨, 무슨 느낌이라고 했지? 요거? 데끼 처리된 거.
아, 아, 난 아까 빨다가 그거 같길래.
어, 데끼 처리하고 스티치 때려버리고.
<laughs>
<laughs> 이것도 쭈리, 쭈리 원단이고 드랍 숄더에다가 귀엽다. 그냥 툭 자른 느낌. 요 라인이 뭔가 좀 시꺼먼 게 뭔가 내 스타일이 좀 많을 것 같다. 딱 봐도. 역시 처음부터 와이즈 요지야마모토 약간 원피스 같은 롱원피스 디자인에 이렇게 옆에 이렇게 랩 스타일로 한 번 더 두르게끔 돼 있고 앞에 이렇게 오픈돼 있고 되게 얇은 울 소재다 이거. 알렉산더왕, 음, 알렉산더왕 T, 이거는 이제 세컨 라벨이야. T 알렉산더왕 캐주얼 라인.
어,
야, 이거 아이작 세럼 여기도 있네. 그때 그 베이스에서 본 뒤에 호치케스.
어, 어. 아, 맞아.
<laughs> 이건 실로 거의 뭐 느낌을 이렇게 된 거지.
어, 어. 와. 아, 여기 이게 시그니처인가?
음, 근데 전체적으로, 음, 음.
약간 등에 저, 척추 이 느낌이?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꾸며놨네, 이거는. 이것도 버튼도 역시 이런 식으로. 음, 너무 멋있다.
어, 멋있다.
그지? 아, 멋있어, 멋있어. 여기 또 꼼데가르송. 여긴 뭐 하루 종일 설명해도 되겠어. 이거 버나드 이름인가? 이, 이 손바닥. 어, 버나드 이름 맞지? 요 손바닥, 요, 요게 이제 라벨.
어,
<laughs> 귀엽지, 이거.
어, 그렇네.
원단도 되게 패치워크 해가지고. 어, 이거 봐.
아, 근데 옷 되게 만들기 힘들게 만들었다.
음, 어, 이거 되게 한번 입어봐야겠다. 이거 되게 유니크하다. 자, 한번 입어볼게. 사이즈가 약간 작을 것 같긴 한데, 아, 여자 거구나, 이거. 아, 근데 좀 크게 나와가지고
어, 역시 키가 커야 되나?
너무 유니크해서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
딱 어울려요.
<laughs> 이세미야케 이거 셔츠 봐봐. 이, 이, 하, 이 패턴, 이, 야, 이 패턴 플레이 이거 진짜 어려운 거야. 이, 이 실루엣 이런 느낌을 내기가, 이것도 입었을 때 느낌이 또 다르다고. 이렇게 옷으로만 봤을 때하고 입었을 때 그, 이, 이 원통이잖아, 사람이 몸이.
음.
입체감으로 어떻게 표현되는지는 입어봐야지 알 수 있는 건데.
근데 이런 건
사카이. 이것도 일본 브랜드고, 얘도 이제 뭐 칼라처럼 막 이것저것 섞는 거 되게 잘해.
일본 거예요?
막 맨투맨에 뭐 점퍼도 섞고 자켓에 막 이것저것 섞고, 어, 얘는 또 셔츠에 맨투맨에 약간 섞은 느낌이지.
음, 그러네. 지금 아, 지금 셔츠 같네 또. 아, 그 형 좋아하는 거다. 밑에 언밸런스.
음. 여기 또 여자 거 다 스커트.
어, 여자
음, 야, 요거, 요거 예쁘네. 요 요지네, 역시. 요지 요, 음? 오핀 디테일. 하, 포인트 하나. 요, 요지는 뭘 해도 다르지?
멋있다, 근데 디자인이.
<laughs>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뭐야?
이거 스커트 이렇게 합친 거야. 이것도 타이 부착도 돼.
아, 그러네.
음, 얘를 아예 뗄 수 있어. 고리는 살아있지만 이렇게 타이 부착으로.
아, 근데 상태 진짜 너무 좋다.
음, 깨끗하지.
어, 진짜 깨끗해.
사장님이 다 막 관리도 하고 드라이도 하고 막 다 하셨을 거야 아마. 성격이 진짜 완벽주의신 것 같아. 조금이라도 하자 있는 건 뭐 매장에 들여놓지 않겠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 준야 와타나베. 아, 이것도 약간 케이프 코트 같은 느낌.
어,
와, 이건 또 뭐야. 와, 이거 레이스 원단 봐봐. 와, 이거 대박이다.
맥퀸. 맥퀸, 알렉산더 맥퀸. 이야, 원단 진짜 죽인다.
야, 이건 진짜 눈으로 봐야 되는데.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이건 진짜 눈으로 봐야 되는데.
레이스 원단이 특히 비싼데 이건 정말 더 비쌀 것 같아.
대박이다.
야, 이건 진짜 예술이다. 이거 봐봐, 막 해골이랑 다 짠 거잖아 이거. 맥퀸 그 시그니처.
아, 진짜 진짜 해골 있다.
음, 음. 다 직접 짠 거야. 개발해서 이건 짜는 거야. 패턴들 이런 거 다 개발해서 짜고 이런 거 다 계산해가지고 짜갖고 가운데 갈라가지고 패턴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심화라고 그러는데 심화 <laughs> 이것도 현장 용어인데 이거 심화가 잘 맞아야 되는 거거든. 어, 이, 이 좌우가 이게 딱 맞아야 되는 거야.
밸런스가 잘.
체크 패턴도 옆에 심화가 맞아야지 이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 야, 이건 근데 진짜 이거, 이건 가격이 없네.
가격만 좀 봐주면 안 돼?
여기도 다 사장님 그냥 컬렉터 하는 건가?
설마. 설마.
<laughs> 여기
사장님 이 맥퀸 파시는 거예요?
얼마?
팔십구만 원.
팔십구만 원. 이 정도 받아도 돼. 내가 볼때 더 받아도 돼. 내가 봤을 때. 입어볼까?
아, 뭐 저는 괜찮습니다.
구독자들 위해서 한번. 아, 좀 작긴 작다. 아몬하고 소매통하고. 반만 걸쳐볼게.
어.
느낌. <laughs> 너무 멋있어. 우와, 이거 멋있다. 이거 진짜 멋있다. 아, 못하는 사람으로서 참 부럽기도 하고 대단한 것 같아. 이렇게 만드는 건 진짜. 이 매장에서는 이걸로 끝났어. 더 이상 뭐 안 찍어도 돼. 이거 하나로 끝났어. 이거, 이거 썸네일 이거 써. <laughs> 이거 찍고 썸네일 써.
맥퀸?
이야, 진짜.
아, 우리 항상 근데 당, 항상 그것도 맥퀸이었고.
맞네.
어.
이것도 발망도, 야.
나는 그거 눈에 들어오더라.
야, <laughs> 이 디테일 봐봐.
어. 아, 그 맨 처음에 비 벤틀리인 줄 알았어.
우와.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아, 그래. 아,
<laughs> 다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다르구나.
아, 아, 그래. 아, 아, 나 벤틀리인 줄 알았어.
어, 나는 뭐 블랙?
아, 그래.
<laughs> 이야, 이 트위드 소재에다가 여기 다 이렇게 한 땀 한 땀 그 장인 뭔지 알지 이거.
아, 아, 어, 어,
<laughs> 버버리. 이거 되게 preppy look 자켓인데 요 와펜이 철사 와펜인데 이게 완전 볼륨감 있게 이 하드하게 이렇게 만드는 게 되게 쉽지 않고 이게 되게 귀해.
어. 와.
이런 와펜 달린 옷이.
가격은 오십오만 원.
가격 오십오만 원. 어, 가격 좀 있네.
어, 근데 지금
어, 이거 좀 비싼 옷 같아 딱 봐도. 야, 이거 봐. 마르지엘라 에이치앤엠 콜라보.
어, 색이 다르네?
어, 이렇게 반반씩 해가지고.
어, 색이 다르네?
어, 라페 모양도 달라.
다르네. 어, 그러네, 그러네.
<laughs> 반반.
어.
짬짜면 같은 거지 뭐. <laughs> 반반. 이런 콜라보 라인들이 또 귀해. 십오만 원 얘는.
요 코트가 아까부터 좀 궁금했어. 여기 꼼데가르송 약간 오버핏에 스탠다드 카라에다가 멋있어. 좋은 옷은 옷, 옷걸이에 걸었을 때도 이렇게 촥 떨어지는 맛이 있어. 그게 이제 수알이야. <laughs> 우와, 이거 봐봐. 이야, 이거 멋있다. 라펠을 이중 베스트 디자인 여기서 카라에서 라펠을 쭉 만들어서 여기서 넣어가지고 여기서 고정했네. <laughs> 뭔지 알겠어?
아, 뭔지 모르겠어.
야, 이건 아무튼, 이야, 이거 디, 디테일 진짜.
어. 아, 그래도 잘했다.
로로피아나, 야, 로로피아나 칼라 봐라. 하, 좋다. 이태리, 이게 이태리 칼라야. 이게 바로 이태리 칼라라고.
왜지?
아, 그냥 이게 이태리 칼라야. 이 칼라가 이태리 칼라야. 햇빛에 정말 잘 어울리고 유럽인들이 잘 어울리는 이 블루도 아닌 것이 네이비도 아닌 것이, 아, 요 오묘, 오묘한 요, 요 톤, 요게 이태리 칼라거든. 여기에 화이트 팬츠, 그럼 끝나는 거야.
응. 아, 그거, 아, 뭔, 뭔 느낌인지 또, 화이트 팬츠 하니까 또 뭔 느낌인지 알겠다.
어, 뭔지 알겠지? 거기에 베이지색 스웨드 로퍼 같은 거 딱 신으면 그냥, 그냥 끝나는 거야.
아, 아, 아.
이게 이태리 칼라야. 로로피아나. 하, 원단 좋은 거지. 로로피아나. 제 세계적인 원단이지. 이거 얼마짜리니? 칠십오만 원.
와,
로로피아나. 하, 역시.
비싸네.
얘는 뭐지? 아, 이거 보리스 비잔이네. 어, 고딕의 삼 대 디자이너 그때 얘기한 적 있지? 릭오웬스, 보리스 비잔, 그 다음에 그때 한 명 누구였지?
응.
율리우스. 어.
어디 나라 사람이야?
예? 이태리 꼴? <laughs> 아마?
거기까지.
어, 거기까지. 이게 국적은 예를 들면 뭐 어디 태생인데 어디 나라에서 공부하고 어디 학교 나오고, 근데 또 메이킹은 뭐 또 어디 보면 이게 좀 애매해. 태어난 국적은 예를 들면 벨기에인데 뭐 메이킹은 뭐 이태리에서도 made in Italy로 나와. 그러면 어디 디자이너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한 약간 그런 것들이 있어. 이거 완전 데키처럼 해가지고 촥 완전 그런지한 이거 룩이다. 안에 헤링본으로 되어 있고 코튼 소재로 덧대가지고 이거 완전 다 뜯어놓은 것 같은 완전히. 어, 이것도 폼이다. 이거 바꾼 디자이너다. 이분 되게 잘한다. 옷 너무 이쁘다. 원단이 일단 죽여. 일단 이렇게 원단, 이태리 원단을 바로 현지에서 공수해서 써야 이 느낌이 나. 국내 원단이나 중국 원단으로 아무리 이런 느낌을 내려고 해도 옷이 나올 수가 없어, 느낌이. 그만할까?
우리가 한 삼십 분 찍었어.
마무리할까?
이것도 바꾼 디자이너. 어, 나 이 옷 한번 입어봐야겠다. 이거 너무 이쁘다, 원단이. 우와, 이거 다 입어봐야겠다. 이거 이쁜데?
어,
그러니까 양쪽 다 이렇게 입으라고 앞에 위에가 얇잖아, 이 카라가.
어, 어.
카라가.
아, 그러네, 그러네.
음, 이렇게 내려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세워 입어도 자연스럽게 쓰는 이 패턴을 일부러 이렇게 짠 거지.
음,
이렇게 만든 거지, 패턴을.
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쓰잖아. 요런, 요런 멋이야. 인정. 아, 이것도 좀 슬림하네.
아, 또 다른 거야?
음, 멋있다. 약간 릭오웬스랑 꼼데 섞어놓은 듯한 느낌이야.
음, 아, 느낌은?
어.
네, 원단은 훌륭하고.
아, 원단 좋아. 원단 끝내줘. <laughs> 그래, 넌 잘 몰라야 돼. 그래야 내가 너를 갈굴 수 있어. <laughs> 얘는 버튼이 좀 특이하네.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위아래로 딱 돼 있네. 이렇게 잠그라는 거지.
아,
어깨가 살짝 좀 타이트하긴 한데 소매에 일단 쫙 이렇게 쫙 길게 쫙 여기까지 탁 떨어지잖아. 약간 릭오웬스 느낌으로. 세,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이뻐?
난, 난 이거.
너는?
난, 난, 난 세 번째.
넌 첫 번째? 음, 나도 요거 좀 이쁜 것 같아.
어, 나는 형은 좀 긴 게 그래도 좀 좋아하니까.
맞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부산의 오브유즈드 샵을 내가 오다니. 매일 들여다보는, 올리자마자 품절되는. 특히 요지는 뭐 살려고 하면 없어. 왜 이렇게 요지 사기가 힘든 거야, 사장님?
어, 요지가 매니아층이 많아서.
저 같은 사람이 많죠.
네. 요지는 최고죠.
최고죠.
네.
그러니까 살려고 하면 없고 어, 사람들이 요지만 밖에 따로 찾는 사람들이 있나요?
네. 단골들이 요지만 이제 들어오면 빼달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좋아해서 저도 입어요.
사장님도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네.
그만큼 요지 매니아가 많다. 그래서 우리가 요지 기획을 해가지고 <laughs> 전국의 요지 매니아들을 한 곳에 모아가지고 서로 어떤 커뮤니티도 좀 하고 서로 이렇게 교환도 좀 하고 그런 걸 기획을 해요. 특히 지금 바꾼 디자인 옷이 되게 많은데 사장님.
네. 네. 저게 약간 고딕 느낌의 브랜드인데, 옛날에 이제 릭오웬스가 한참 유행할 때, 그때 많이 입었어요, 저거.
음, 음, 음. 네네네. 아, 맞아요. 그 거의 느낌 비슷하잖아요.
네.
공장에 거의 똑같은 공장 쓸 수도 있어. 아, 진짜로 이태리 브랜드들이 공장들이 거기서 거기거든. 이태리 브랜드 쓰는 공장들이 있어. 옷, 옷들을 보니까 상태가 진짜 너무 깨끗하고 거의 뭐 그냥 새 상품 같기도 하고, 관리를 어떻게 하고 다 드라이 해놓으시는 거예요?
네. 네. 저 오염이 조금만 있으면 네.
오염을 아예 찾아볼 수가 없어.
드라이해요.
약간 좀 꼬- 되게 꼼꼼하시죠?
그냥 옷에 대해서만.
옷에 진심인 사람들은 음, 그럴 수 있지.
네. 진짜 아끼는 옷.
알렉산더 맥퀸.
저 레이스 자켓.
네, 네. 저거는 제가 그리고 지금 샵에 없는데 지금 온라인에 올라가 있거든요.
음. 네네네.
이세미야케 무라카미가 네, 그거는 그냥 가격 일부러 빵 해놓고
어, 그거죠? 천만 원짜리. 나 그거 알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지금 없던데.
네,
어디 집에 <laughs> 집에 집에 모셔놓고 매장에 없고.
주소를 빨리 우선 말해.
어, 천만 원 올라가 있고 내가 알기로.
약간 자랑하는 거 아닐까? 아, 나, 나 이거 있다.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어, 매일 일어나서 옷을 보면서 아, 내 거 뿌듯한 약간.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구하기 힘든 옷이라서 그 프라이드.
네, 그냥 보여주기식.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매장 둘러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저도 모르는 브랜드, 좋은 브랜드 많이 봤고, 박구훈 디자이너 특히 진짜 옷 실물로 봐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부산 오면 꼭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수고하세요. 여기는 서면에 있는 아날 수집가들이라는 곳인데, 어, 슬슬 나올 때 됐어.
미치겠다 진짜.
아예 안 보여, 그거.
아, 안 보여.
야, 이거 내 옷이잖아.
어.
어쩐지 저게 들어가 보고 싶은데 이 다 좋은 거 여기다 다 하게.